중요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에너지 strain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제 뭐 이런 식이 나왔어요. 사실은 이게 그 유기화학 교재 내에서 나오는 식은 아닌데요. 제가 집어 넣었어요. 왜냐하면 요 그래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이 그래프가 여기 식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은 Gibbs free energy하고 좀 연결이 돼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들으세요. 일반화학의 직접적, 그 유기화학의 직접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일반화학 끝까지 배우신 분들은 이게 상기를 하면 델타 G는 델타 G 0 플러스 RT 자연 로그 Q. 근데 우리가 이것들을 어떤 상태에서 지금 다 얘기하고 있냐면 평형 상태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얘하고 얘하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어쨌든 그러는 순간 마지막에 평형이 될 거 아니에요. 그 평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의자형이 많고 보트형이 적다. 이 얘기도 지금 평형 상태에서의 얘기를 다 하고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여기가 0이라는 얘기죠. 그럼 저기가 0이 된다는 거는 델타 G0는 요식 정리하면 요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마이너스 RT 자연 로그 K ln K인데 Q가 K로 바뀐 이유는 이거예요. Q나 K나 같다고 놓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죠? 평형 상태일 때 Q가 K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Q라는 건 의미하는 건 뭐냐면 반응 지수. 지금 현재 반응 내가 요 포인트에서 내가 반응이 평형으로 갈까 아니면 역으로 갈까에 대한 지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평형상수 못 미쳤으면 얘는 평형 될 때까지 반응이 진행될 거고 평형 상태 넘어버렸으면 다시 역으로 반응이 가서 어쨌든 요 평형상수 K만큼 갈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관심이 있는 거는 요 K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웬 다 평형 상태에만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평형이 됐을 때 예를 들어서 뭐 평형되면 당연히 요거는 평형 상태에서 평형이 이루어졌을 때 델타 G가 만약에 0이 돼야 된다. 그죠? 이 델타 G가 0이 돼야 된다. 이 값이 전체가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요게 1이 돼야 된다는 얘기가 되고 그 다음에 델타 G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이 반응이 진행돼야 되는 거죠. 계속 반응이 정반응 쪽으로 반응이 진행돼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Gibbs free energy가 0보다 작으면 자발적으로 반응이 진행되는 거니까. 그런 경우에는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바람에 K가 1보다 커요. 그러니까 이거는 생성물이 많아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거는 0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양수가 돼야 되니까 이 값이 음수가 돼야 되는 상황이니까 요거는 0, 1보다 작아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온다. 근데 사실은 우리가 이 물리학 같이 가려면 이제 요거 다 얘기하지만 지금 우리가 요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평형. 평형 상태에서 얘가 딱 균형 잡혀 있고 더 이상 Gibbs free energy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은 그런 상황일 텐데 이 식을 막 외우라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난이도 있는 문제, 연합 문제, 나중에 이 임용이 어려워지게 되면은 통합 과학적으로 <laughs> 나오지 않을까. 무기, 물리 막 합치는 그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만약에 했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요 문항하고 요 평형 상태하고의 관계를 같이 연결하는 그런 문제가 나올 것도 같은데 지금까지는 제가 살펴본 바로는 요걸 계산하라고 하는 건 없었어요. 그런데 유사한 좀 기본 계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제가 이제 그걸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쨌든 방금 전에 했던 요 식 있죠? 요 식을 아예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이 그래프를 선생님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체 백분율을 중심으로 해서 봤을 때 이게 에너지 차이예요. 예를 들면 아까 우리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는 이제 안정한 애니까 이쪽 방향으로 치환체가 붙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있을 때 이건 적도 방향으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아무래도 에너지적으로 불안한 애가 있잖아요. 그럼 걔는 에너지적으로 불안한 애는 요 퍼센트에 해당되는 확률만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고요. 에너지적으로 안정한 애는 지금 이제 선을 맞춰야 되니까 뭐 대충 이쪽이라고 하고 여기에 해당되는 것만큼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합쳐서 100. 근데 그게 이 자리가 이게 지금 에너지가 다 다르잖아요. 그죠? 뭐 요렇게 있을 수도 있고 이게 치환체마다 틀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치환체를 알려주고 그 치환체가 얼마만큼의 안정성을 갖고 있는지 RT야 정해져 있으니까 평형상수 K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뭐 안정성을 계산을 해서 실제로 선생님들이 문제를 풀 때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여기 퍼센트 하나만 나오게 계산을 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거짓말로 하나가 30%라고 합시다. 불안한 애가 에너지적으로. 나머지 안정한 애는 누구겠어요? 70%잖아요. 그럼 그 70%에 해당되는 뭐 에너지를 계산을 해가지고 확률적으로 평형상수 K값 계산하는 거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이렇게 말로만 하면 또 헷갈리니까 직접 유사 문항을 하나 풀어볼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래프 보시는 거 아시겠죠, 이제? 네. 이 그래프의 의미가 사실은 그거였어요. 제가 이제 기출 문제를 풀 때, 아니, 그 기출이 아니고 이제 모의고사 문제 같은 걸 만들 때 이 문항을 풀어보려고, 만들어 보려고 되게 많이 애를 썼었어요. 문제가 되게 멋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요걸 가지고 어떻게 문제로 계산을 한 다음에 실제로 유도하게끔 만들어 볼까 이제 막 그걸 연구하는 중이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나오느냐? 일단은 이걸 아셔야 되겠죠. 그렇죠? 이건 주는 거잖아요. 외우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어떻게 지금 식을 이해해야 되냐면 이게 치환체예요. 이런 애도 붙어 있고 이런 애도 붙어 있고 이런 애도 다 붙어 있어요.
그럼 일단 우리가 <clears throat> 비슷한 애끼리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그래서 F하고 ClBr을 생각을 해봤을 때 당연히 누가 지금 더 크냐면 ClBr이 커요. 그러면 저것도 문제로 상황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왜 F보다 ClBr이 클까? 라고. 그럼 이제 거기에 대해 답변을 해야 돼요. 뭐라고 하시겠어요? 입자 크기. 그지? 예, 입자 크기가 크다. 크기가 크기 때문에 보다 더 상호작용을 원활하게 할 수 있다. 그걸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입자 크기 큰 애들, 진짜로 큰 애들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네요. 가지 많이 붙어 있는 애들. 그죠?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하나 눈여겨봐둘 거, 이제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얘기를 했는데, CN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C에 N에 삼중결합하고 있는 애인데, 아, fluorine의 입자가 그렇게 작은데 fluorine보다도 지금 거의 비슷하다고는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 그럴까? F fluorine 원소 하나보다 이 CN 어쨌든 두 개 덩어리가 있는 상황인데 왜 얘는 더 에너지적으로 봤을 때 strain이 적게 나왔을까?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